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게임방송은 어디? 명장TV 명장의 예능 게임방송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임진왜란 시대 게임이죠. 임진록 투 조선의 반격 시나리오 모드 시작합니다. 자, 이십이 장 오사카 결전.
이제 이것만 돌파하면 오사카 성인가.
스타 유즈맵이요? 생각해볼게요. 다 깬 걸 말아드셨네. <laughs> 역시.
이곳 진영만 돌파하면 미츠나리의 목전까지 도달하게 되는군요. 그동안 쌓인 원한을 마음껏 푸시구리야.
좋습니다. 오늘 이 도쿠가와의 병법을 보여드리지요. 우리 일본군은 적의 동쪽에서 진격하겠소. 명군은 남쪽에서 적의 숨통을 꽉 조여주시오.
걱정 마시오.
꽉.
정군은 돌격하여 적을 섬멸하라!
알았다. 되게 멋있게 생겼네. 송장. 가려지나요? 좀 보이죠? 자, 임무는요, 조선군의 신기전 망루를 모두 파괴해라. 뭐? 조선과 미츠나리의 진영을 섬멸해라. 야, 명나라 배신하나요? 아니, 명이 조선을 도와야지. 이거 형제, 형제국인데. 아, 이러면 안 되지. 이걸 어이가 없네.
대지 마라.
명나라는 좀 저그 같아요.
이 번, 삼 번 부대, 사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예, 손이 많이 갑니다.
오래 기다렸습니다.
그렇게 합죠.
손이 많이 가는 종족이에요.
그렇게 합죠.
가자.
가자.
와, 이걸 다 잡으라고? 아유, 갈수록 어렵냐? 와, 진짜. 조선군이 설치한 신기전 망루를 모두 파괴해라. 요, 요런 것들이죠. 네. 와, 이걸, <laughs> 와, 진짜 남한산성이야? 이거 어떻게 부숴, 이거를? 아, 말이 됩니까, 여러분들? 패스님, 네, 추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유튜브에 명장TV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이 명장TV 힘을 실어줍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거를 어떻게 부숴야 되죠? 이 또 명나라를
일 번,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선택돼가지고
그렇게 알겠습니다요. 분무만 내리세요.
코끼리 하나 뽑아야 되는데. 포박술.
오래 기다렸습니다.
아, 제가 봤을 때 조선군도 한 번씩 쳐들어올 것 같거든요. 봉화대. 와, 아, 지금 보여지는 것만 처리하면 되는 거겠죠? 자, 왜 이렇게 갑작스럽게 됐을까요?
이래야죠. 그렇게 합죠. 가자.
가자. 내가 봤을 때는 초반에 좀 쳐들어올 것 같긴 합니다. 아무래도 클라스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지금 게임의 어, 스피드 개, 제일 높은 거죠?
이래야죠.
난이도 최상.
알겠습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어? 어, 뭐야? 왜 흔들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잠깐만, 이 게임에서 흔들린 거죠? 어, 이거 지진 아니죠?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뭐지? 게임에서 흔들린 거겠죠, 여러분들? 설마. 아, 아닐 거야, 아닐 거야. 예.
진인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업그레이드를 많이 좀 해주십시다. 연옥술, 포복술. 연옥술이 먼저 가야 될 것 같아요. 위에 보세요. 위에 뭐예요?
클라스 오저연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아이 좋아요. 감사아까.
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얘네 싸우네? 아, 클라스 오주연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 좋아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일본군이랑, 네, 미츠나리 나왔다. 미츠나리랑 싸운다는 것은 여기가 미츠나리가 동쪽 동군인가요? 그러니까 동군과 서군이 이렇게 싸우고 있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와, 신기전망루를 왜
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코끼리 하나 뽑자. 저는 거상인데 사운드가 똑같네요. 아, 네, 거상에서 만든 게임이 이 임진록이기 때문이죠. 빠밤. 상인이 빨리 와야 되는데.
예, 명을 받겠습니다. 어떤 분무?
저를 불렀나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이거 씨디 아직도 아마도요. 아마도요? 네. 발섞어. 가미가제로 건물 부수면 지진 같은 거 일어날 거야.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아, 아, 그럴 것 같아요. 예, 그럴 것 같습니다. 가만히 있어.
일 번 부대.
왜. 연구 완료. 코끼리를 왜 못 생산하지?
그렇게 합죠.
돈이 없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합죠. 그렇게 합죠.
자, 이 조선군은 좀 착해가지고 저한테 안, 안 오네요. 예, 쳐들어오진 않네. 아직까지도 수입이 있겠다, 그러면은. 그죠? 흡수술? 아, 흡수술 좋지. 자자자자자자. 어, 이제, 이제, 농작물 그만 캐고.
분무만 내리세요. 분무만 내리세요.
자, 네, 목재가 부족하네요. 오케이. 됐다. 와, 이걸 어떻게 다 부수죠? 진짜 어떻게 부숴야 되지? 아, 제가 봤을 때는 화포가, 확실한 화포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포복술. 그치, 그치, 그치. 발석거랑 천궁이 있는데 천궁을 써야겠죠, 아마?
최신식 물건입니다.
천궁은, 아, 위에 공격하는 거지? 발석거를 써야겠다. 아, 네, 그럼요. 다된 할 때도 생방 알람 보내드리겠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카카오톡에 명장TV 친추톡 주시면 여러분들 제가 생방 알람 보내드리니까 매일매일 할 때. 코끼리 상인이 팔아요? 아, 그래요.
상인이 지금 안 갖고 온 거죠 지금? 그러면은 없나 보네 지금. 그죠? 없어요. 이거 목표가, 아, 뭐 누구 주, 주고 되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아, 아이.
심의경입니다.
총, 총, 총.
어명을 내려주십시오. 빨리 가겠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오케이, 총 끼고.
명을
오, 야, 뭐야. 드래곤 파이슨? 야, 이 시대에 이런 게 뭐 서든어택 하는 것도 아니고.
일 번 부대.
대단. 빠밤. 빰밤밤밤밤밤밤.
이래야죠.
어디서부터 치면은 좋을까요? 몇 스톱 쳐, 쳐야 되나? <laughs> 가기가 두렵네. 일단은 병력 아무것도 뽑지 말고 제일 중요한 게, 예, 오로지 발석거, 발석거만 뽑아야 될 것 같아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아, 총을 끼면은 사거리가 늘어나요?
집결지가 집결지 집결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아, 상인 올 때 이거 바꿔놓았어야 되는데. 아, 탁 탁 탁 탁 탁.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자, 일본군들은 서로끼리, 예, 전쟁을 하고 있고요. 파쇄차.
일 번 부대.
이게 맞겠죠? 티나님? 발석거만 뽑아가지고 가야겠죠?
집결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이게 뭐지? 장수 우선 훈련 해제. 아,
분무만 내리세요.
상인 빨리 와라. 자, 아침이 되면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어, 나왔다. 나왔다. 드디어 나왔다. 아, 살짝 한번 가볼까? 살짝만? 만성 요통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열려, 어어어어. 야, 조선군이 명군 보니까 바로 때려버리네. 이런. 자, 얘 사거리 한번 하나씩 비교 한번 해봅시다. 엘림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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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안된다. 이거 안된다. 오케이.
일 번 부대.
단가 안 맞아. 오케이. 이게 뭐야? 흡수술 한번 해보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아, 상인 제발 좀 와라. 아, 이대로라면은 제가 봤을 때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그치, 나왔다. 오케이. 빨빨빨빨빨빨빨. 부쉈나봐요. 꽝. 그치 그치 그치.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됐다. 하나 더 왔고요. 아, 발석고로 해야 되네 이거는. 예. 그 망루는 공중용이라고요?
일 번 부대.
어떤 망루요? 아, <laughs> 잠깐만요. 아, 이 망루가 공중용이라고요? 아, 신기전 망루가? 아, 그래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이거는 부숴야 될 것 같은데? 어, 와와와와 와우. 아, 그러네. 신기전 망루가. 아, 괜히 쫄아가지고. <laughs> 아, 아시네요. 근데 역시 이 게임 해보신 분 같습니다. 네. 가자. 야야야. 아, 또 담배 폈지 너. 불 좀 지르지 말란 말이야. 신기 전망루를 파괴하는 이유는 아마 드랍을 위한 준비일 것 같긴 한데요. 어, 야야, 저 하차했다. 하차 왔어, 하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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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차. 큰일났다, 큰일났다, 큰일났다. 와, 화차, 와. 어워워워워워. 발포. 그렇지, 나이스. 죽은 사람은 없어야 돼, 죽는 사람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지. 어, 위험해, 위험해.
레벨이 올랐습니다.
그렇지, 나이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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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아, 연옥술 쓰고 줄걸. 아, 아까비. 전진 성큰이죠. 얘네가 때리지 말고 니네가 때려라. 오케이. 그리고 힐 좀 해줘. 좋아. 망루 부수면 엄청난 가미제가, 가미가지 온다고요?
레벨이 올랐습니다.
헐.
레벨이 올랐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그렇지. 어, 나이스 게이드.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오케이. 빨리 가지요.
일 번 부대.
절에서 어? 상의 났나요? 아, 아니네. 얘 뭐야? 포복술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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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신기정망루. 자, 저기 때려주기 전에 저 앞에 있는, 그렇지. 와, 사거리 미쳤네. 에에에, 빼 빼 빼 빼.
그렇지, 나이스. 좋아요. 오케이. 아, 이거 어느 세월에 때리냐. 이거 약간 노가다 게임이네. 아.
이래야 예, 예, 알겠습니다요.
자, 다 된 건가?
저를 불렀나요?
아, 잠깐만. 굳이 이러지 말고 영웅들로 레벨업 시켜줄 수 있게. <laughs> 영 점이 안 맞는다, 발석거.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없겠지, 아무도? 그렇지, 좋아, 좋아. 레벨업해, 레벨업. 그렇지.
일 번 부대.
이호송이 있을 것 같은데, 이호송이 아직 아직이네요. 자, 창병도 약간 섞어줍시다. 네, 창병도 섞어주고요. 야, 이거 광레버 아닌가요? 이거. 어, 이거 수리를 하고 있네, 얘가. 피가 채워지고 있죠, 지금? 어, 이렇게 하면은 수리죠, 수리.
레벨이 올랐습니다.
줘야 좋죠, 예. 그렇지, 그렇지. 레벨업 하는 거예요. 계속 때릴 때마다 레벨업이야. 이건 뭐 일렌시 하는 것처럼.
내 사람 좋은 물건 많다 해.
우리 사람 좋은 물건 많다 해. 좀 많이 좀 해주자. 자, 현재 명장 예능게임 방송 명장TV 생방송으로 잘 보고 계신 분 손, 쏜.
레벨이 올랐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이여송 대령했습니다.
오케이.
레벨이 올랐습니다.
레벨업. 아직도 싸우고 있나 본데.
상인이 떠났습니다.
됐어, 됐어.
빨리 가지.
야, 결국에는 레, 레벨업 실컷 하고 다 부쉈네요.
빨리 가지요.
저에게 맡기만 주십시오.
또 여기에도 있었던 걸로 알거든요.
반드시 성공하겠습니다.
저거는 잠깐만요. 저렇게 나와 있는데
명을 받들겠습니다.
어 그냥 어어어어 아! 거북선 거북선 거북선. 잠깐만 잠깐만. 어이구, 거북선이 계시네. 이러면은 곤란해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거북선은 파호쿤이 어서오시면 환영합니다. 와, 이거 개무섭다. 저 거북이 같아 약간. 여기서 포격을 해줍시다. 설마 아, 못 알아채죠. 어어어 설마 예, 못 쏘죠, 못 쏘요. 어, 쏜다 쏜다 쏜다. 아, 역시 갑북선이네요. 어, 나이스. 그렇지. 일 점 사. 그렇지, 나이스.
상인이 떠났습니다.
어, 아이고, 조심하고. 거북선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예. 꽝꽝꽝. 그렇지, 나이스. 자, 이제 밀어. 밀즈아. 아, 저기 밑에도 가야 되네. 귀찮게. 아,
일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오래간만입니다.
저를 불렀습니다.
빨리 빨리.
뭐 먹을 거 있나요? 네, 다 사. 사고요.
주위를 살펴라.
여기 한번 가볼까? 할 수 있을까 모르겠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이고, 때리지 마시고. 네, 어서오세요. 미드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연옥술 쓰면 안된다. 오케이. 아, 제발, 야, 불 지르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 그 불을
레벨이 올랐습니다.
지가 불 지르고 지 불에 이렇게 죽으면 어떡해.
레벨이 올랐습니다.
가, 가, 가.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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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레벨이 올랐습니다.
오, 레벨업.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네, 손들 감사합니다. 자, 그럴 줄 알았죠? 예, 나가리 될 줄 알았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오케이. 자, 옆에 있는 동쪽 군대도 한번 쳐들어가도록 할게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위쪽만 이제 밀면 되겠다, 그죠? 스타크래프트 캠페인 하는 것 같네. 아, 콩까기가 기대됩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빼앗았습니다.
자, 이거 명, 명나라가 왜 조선을 배신을 할까요? 이렇게 좀 알 수 없는 미션이긴 한데 일단은 하고 있습니다. 아, 배신을 하다니. 배신이 제일, 배신, 뭐 바람 피는 거, 이게 제일 상처 주는 거죠.
우리
네, 생방이에요, 생방. 자, 이제 이쪽으로 한번 털어, 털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이거 테란이나 이거 스타크래프트라면은 이거 스캔 한번 뿌리면 되는 건데. 아, 뭐야, 뭐 터졌나 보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일 번 부대.
상인이 떠났습니다. 오케이.
예, 예, 알겠습니다요.
뭐야, 나쁜 놈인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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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자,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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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어어어, 이거 탱커 아니에요. 오, 이거 뭐야?
레벨이 올랐습니다.
기술 훔치기. 흡수. 흡수 되나요? 오, 한 거야 뭐야? 흡수를 여기다가? 아, 안되네 그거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자, 밀어, 밀어, 밀어. 아, 난 또 다 막 공격하는 건 줄 알았는데 신기전망루는 네, 공중 유닛에 대한 공격이니까 할만하네요. 예. 이걸 어떻게 뚫지 이 생각했었는데.
레벨이 올랐습니다.
자, 밀자. 판매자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다시 돌아왔다. 우후. 그렇지. 나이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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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빨리 가겠습니다.
뭐 또 있다고?
주위를 살펴라.
진심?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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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가미가제 뭐죠?
그렇게
야, 야, 수십만 가미가제가 지금 날아가고 있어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오, 자, 나 가봐, 가봐, 일단 가봐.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오, 가미가제 엄청난데요? 아, 지금 마, 너무 많이 죽었다, 근데.
상인이 떠났습니다.
아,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오케이, level up 피해주고, 오케이, 무빙. 우와, 이거 뭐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끝난 건가요? 아군이에요. 이야, 가미가제. 와. 와, 와, 와. 어, 이런 볼거리 제공은 좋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야. 아이고, 아이고. 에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뭐 이거 끝난 거 아닌가요, 그러면은? 신기전망루 다 때렸는데. 조선과 미츠나리 진영을 모두 섬멸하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 피곤하게 하네, 또. 어어어어. 아!
일 번 부대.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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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오케이.
이럴 수가.
아, 또 비 내리니까 못 건너가네. 여기까지만 와. 이번엔 신기한 게임을 하시구나.
일 번 부대.
예, 조선시대 스타크래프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번 부대.
조선크래프트죠, 조선크래프트. 오케이, 여기까지 오고.
일 번 부대. 상인이 떠났습니다.
자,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치료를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오케이, 잘했어. 다 뽑아. 영웅 뽑으세요. 전비랑 연관이 있습니다. 영웅을 뽑으면 뽑을수록 더 많은 생산이 가능하다는 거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오케이, 여기 있던 애들 빨리 넘어와, 넘어와. 같이 좀 보호해줘야 되니까. 아하이. 야, 뭐하다가 이렇게. 아, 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잠깐. 와, 화차 장난 아니네. 어, 자, 살아서만 와, 살아서만, 살아서. 아, 이거 다 날라갔습니다. 아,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실한가요? 아, 어, 살벌하네.
내 사람 좋은 물건 많다 어떤 분부를?
드래곤 파이슨, 현무갑옷. 야, 가면 갈수록 기술이 발전하니까 애들이.
명을
어, 여기 있다. 오케이, 여기까지. 저기 살벌. 예, 맞습니다. <laughs> 살벌해.
빨리 가지요. 빨리 가지요.
많이 살벌해요. 자, 빨리 오고.
상인이 떠났습니다.
어명을 내려주십시오.
자, 한번 살짝 맛배기로 한번 때려볼 수 있는 데 있으면 때려볼게요. 자, 일단 자, 발석거로 이 위쪽에. 그렇지, 이렇게 꽝꽝꽝 두방컷. 오케이. 야, 저기까지. 와우, 개꿀.
나 진인 다시 돌아왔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나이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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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다 죽었어? 왜 또 일로 왔어 또. 아, 진짜 가슴 아프게. 아, 일로 오라니까?
예, 예.
애들이 말을 안 들어. 가미가제가 좀 많이 좀 와야 되는데.
일 번 부대.
아, 배고파.
나 심의겸 다시 돌아왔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저녁 뭐 드실 건가요, 다들? 날이 밝았습니다. 와우. 아, 오다 죽네요. 야, 이거 어떻게 잡지, 이거를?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저기도 처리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예, 진영을 좀 파괴하라고 하니까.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스플래시 데미지. 그렇지. 와, 저게 단다고? 화차 개 사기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와, 화차 진짜 사기네.
상인이 떠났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 가지마, 가지마. 오케이.
일 번 부대.
더 비싼 갑옷 분신 만들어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갑옷 분신을 만들라고요?
진인 대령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넘어오자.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뭔데? 아, 얘네 뭐야. 에헤이, 참.
진인입니다. 빨리 가겠습니다.
같이 싸워, 같이 싸워.
레벨이 올랐습니다.
알겠습니다. 잘 기다렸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빨리 가겠습니다.
아, 야, 진짜 왜 이렇게 쩔쩔매냐. 쩔쩔맬 게 아닌데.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 이럴 수가.
그렇지. 꽝꽝꽝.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 뭐 이렇게 세?
좋은 물건 가져왔습니다.
화살이 뭐 저걸 뚫어버리나요? 와, 와, 무빙으로 이렇게 피할 수 있구나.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와, 진짜. 어, 보통 스타크래프트 같은 경우는 피하지 못하거든요, 거의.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와, 세다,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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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빨리
아, 힘들다.
적에게 건설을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와. 어, 뭐야! 야야야야야! 와, 나.
상인이 떠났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밀어봐라.
빨리 가지요.
괜찮아, 이거 막으면 되니까. 네. 막으면 돼요, 막으면. 예, 막으면 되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아, 저 뺏겼어, 또? 아. 데스토니님 어서오세요, 하나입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야, 이거 진짜 애먹는다, 이게. 아, 신기전 망루만 부수면 될 줄 알았는데. 아, 치트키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거 쳤는데요? 뭔지 몰라가지고, 예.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야, 이걸 다 털어야 되는 거야?
레벨이 올랐습니다.
아. 야, 이걸 다 털어? 조선이랑 조선이랑 미츠나리랑 손잡았다는 얘기야? 뭐야? 음. 자, 시간은 아껴야지 좋겠죠? 네. 네, 잘 봤습니다. 유튜브 명장TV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게임 방송은 어디? 명장TV 채널 고정.